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큰쭌TV의 큰쭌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배드워즈인데 왜 여기로 다시 돌아왔냐? 왜냐하면 스카이워즈가 새로 나왔습니다. 버전 이라고 돼 있었는데 뭐야, 사라졌네? Fast. 빨리 사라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빨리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고시. 요 위에는 에메랄드 상자들인데 상자가 모습이 달라요. 그리고 에메칼도 있어. 로딩 될 때까지 딱! 자, 일단 들어왔고 예전하고 비슷비슷해. 어, 뭐야, 칸이 달라졌어. 뭔가 깔끔해 예전보다. 상자 텍스처도 다르고, 와, 야, 이거 딱 구별이 돼 있는데? 그리고 보니까 알아서 그게 되는데? 알아서 좋은 건 뭔지? 어, 됐다. 이걸로 해주면 끝. 와, 나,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님? 이 정도면. 오! 어, 어. 아! 같이 죽었다! 이십팔 렙 곧 있으면 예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멀, 멀었어. 이히히, 아하하. 아빠바바바. 아, 음. 이번엔 망한 판이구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 상자마다 여덟 개씩 양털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다 얻어가지고 이십사 개. 예전하고 똑같은 거고 뭔가 어, 에이아이 아닌가? 유아이인가? 어. 대충 뭐 시스템 이런 걸 바뀐 것 같으니까. 아, 그리고 요거는 키트 적용 안 됨. 생기고. 아, 위로 올라가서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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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고 러쉬 갑니다. 어, 어, 야야야, 위험 위험. 오케이, 먹어봅시다. 꼭 다 먹어주자. 야미.
오케이. 일 분, 일 분은 아닌 것 같은데 몇 분마다 요게 생기는 걸로 알고 있, 있, 있거든요? 아니구나. 어, 조금 런. 싸우다가 요때는 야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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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이다! 폭탄! 폭탄! 아, 순간 저 투명한 거 보고 순간 그건 줄 알았어. 아우, 떨어지는 건 줄 알았어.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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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아, 우와, 아, 아, 아. 파밍 잘했는데! 파밍 잘했는데! 아니, 이게 왜. 아니. 어. 누가 우리 팀이었더라? 갈색. 아, 여기 검은색 팀. 아, 아쉽다! 아무튼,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요즘 할만한 게임이 없나? 할만한 게임이 별로 없어. 뭐, 새로 보는 게 여러 가지 있어. 크리티컬 레전드스. 어, 야, 야, 야. 아우, 렉, 진짜. 없네. 이건 필요 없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만 가져가면 되거든요. 해주고, 제발. 아, 양털이 없어. 안 아프지롱. 어후. 템 털어. 템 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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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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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우리 팀이었어. 아이, 진짜. 안녕. 잘 가. 아, 역시 이런 건 이렇게 해줘야. 와, 죽는데, 애들. 빨리 죽는데. 겁나 빨리 죽어, 애들. 그리고 여기도 뭔가 색감이 좀 뭐라 해야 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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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날라가. 아씨. 에이. What? What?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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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아! 아, 불, 불, 불이다. 불! 도움.
아, 아, 우와! 아니, 이게 왜 맞아? 어! 빨리 끝나. 운 좋으면 사는 거야. 에메랄드, 에메랄드나 블록이 먼저 많거나, 아니면은 중앙에 빨리 가거나, 아니면은 운이 엄청나게 좋거나, 저렇게. 솔커트 할 때는 상자 한 개 한 개씩 봐가지고 양털 이십사 개 꼭 가져가야 돼. 자, 가봅시다. 솔커트 안 되니까 일단은 여기 와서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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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먹어주고, 얘 내려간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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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위에 건 못 참지. 가자. 아, 이건 못 참지. 아, 필요 없어 이건. 이제 여기다가 요렇게 고속도로 해놓으면 뭐다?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털어 털어. 으앗 으앗 무빙. 아, 잠깐만, 이거 잘하면 내가 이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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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어, 어. 야! 오! 오! 아, 이거 망했는데. 저거 엠에스야. 아, 빨리 죽일걸. 아, 안돼 안돼, 이거 망했다 이번 판. <laughs> 나이스. 오케이, 이 킬. 낙사. 여기 이제 풍선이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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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사. 어, 낙사 낙사 안돼. 으아! 으아! 오! 아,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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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뭐라 해야 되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뭐가? 양털이 늘어나고 있단 말입니다.
어, 어, 씨. 위험해. 아야, 쫓아온다. 여기 없는 게 하나 있거든? 아니, 아니, 그만. 어, 어! 불, 불 봤다. 아니, 레이저 블레이드 못 챙겼어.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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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왜 맞아? 레이지 블레이드, 레이저. 레이지 블레이드. 아, 챙겼다. 어, 아! 야, 누가 이긴지 볼까? 이게 바로, 이게, 이게 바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오케이! 지지! 와! 아, 나이스. 자, 오늘 이렇게 스카이워즈 해봤는데, 와, 드디어 한 번에 이겨보네. 야, 개꿀잼. 아, 안 됐네. 이제 이름만 누르면 요겁니다. 그거 일 인 미션 깬다 하더라도 별로 안 올라가. 요걸, 요거, 요거를 꽤 많이 올라가지. 근데 이제 배틀 패스가, 어, 요 정도면 괜찮아. 육 주일, 여섯 주일에다가 사 일에다가 십이 시간. 오케이. 오늘 이렇게 스카이워즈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죽는 줄 알았다.